자, <clears throat> 이순기 3분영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51일째 Number 1, The strong stomach juice. 강한 stomach juice는 위액입니다. 위에서 나오는 즙, 위액은 dissolve, 녹인다, 용해한다, everything 모든 것을. But the fur and bones. 이때 but은 뒤에 명사만 나왔으니까 전치사죠. 그리고 제외하고, 뭐뭐를 제외하고의 뜻입니다. 예, 주어 동사라면 접속사지만 명사만 나왔으면 전치사입니다. 예, 털과 bone, 뼈를 제외하고 모든 것을 용해합니다. Which are spit up as pellets. Which는 이 털과 뼈죠. 예. 예, 이것들은 아무래도 뼈겠네요. Spit, 뱉다죠. 내뱉어집니다. 그래서 pellet은 알갱이입니다. 알갱이로서. 예. 예, 아주 강한 위액은 모든 것을 녹인다 이거죠. 털과 뼈만을 제외하고, 근데 그 뼈들은 네, 뱉어집니다. Pellet 알갱이로. 예, but이 전체 때 뭐뭐를 제외하고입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All but one of the plates. Plate는 접시죠. 접시 중 하나를 제외하고 모든 것이 were damaged, 손상을 입었다. Number 2 보겠습니다. Only when they have reached the ocean region. 오직 그들이 도착해서야 ocean 바다 지역에 where they were born 그들이 태어난, 여기서 끊어야 되겠죠. 그들이 태어난 바다 지역에 도착해서 했을 때야 do they lay eggs 그들은 알을 낳습니다. 예, only 주어 동사 나오면은 문장은 도치된다. 예. 이 문장의 주어는 they죠. 예. They고 동사는 lay입니다. 예. 자, 도치 예문을 보겠습니다. Number one, I have never seen such a wonderful sight. 나는 그러한 아주 wonderful 아름다운 광경을 본 적이 없다. 예, never 예, 부정 부사가 앞에 나가면은 have I seen, never have I seen. 예. 조동사 했을 때 조동사 그대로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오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아름다운 광경을 본 적이 없다. 그 다음에 I little saw it. 그것을 거의 본 적이 없다. 역시 little도 부정이죠. 부정부사죠. 이 문장에서는 조동사가 없습니다. 일반 동사만 있을 때는 did를 써줘야 됩니다. 과거인가 did. 예. Little did I see it. 예. 그 다음에 he was never unhappy. 절대 행복하지 않았던 적이 없었다. 예, never가 나가면은 비동사는 비동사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Was he unhappy? 예, 그 세 가지 경우입니다. 조동사 있을 때는 조동사 그대로 내려오고, 조동사 본동사만 있을 때는 did를 써주고 비동사는 그대로 내려온다. 예, 이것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number 3 보겠습니다. Except for gold, 금을 제외하고 reddish brown copper, 적갈색 copper는 구리죠. It's the only metal, 유일한 금속입니다. With a color, 색깔을 가진 other than은 뭐뭐 외입니다. A shade of gray. Shade는 그늘이 아니고 색조입니다. 회색 색조 외에 색이 있는 유일한 금속이다. 이런 얘기죠. Other than. 예문을 보겠습니다. Most of the sites, 대부분의 장소는 did not 뭐 현장은 offer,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서비스를 in language, 언어에서의 other than English, 영어 외 다른 언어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았다 얘기죠. 예, 정리하겠습니다. But이 전치사일 때는 뭐뭐를 제외하고 이런 뜻이고, 그다음에 only 문장이 나가면은 앞으로 나가면은 문장이 도치된다. 도치임은 이와 같은 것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other than 뭐뭐 외입니다. 예, 이상입니다.